그렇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을 때 가능성과 조건부터 생각하고 말씀보다 상황이 먼저 떠오를 때가 많다. 말씀 앞에서 순종으로 반응하기보다 현실적 계산으로 반응하는 모습. 사가랴의 반응은 우리가 신앙의 길에서 자주 마주하는 그 모습을 비추어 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일을 그대로 이루어 가셨다. 사가랴가 흔들렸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멈추지 않았다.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잉태하게 되었고, 사가랴에게 전해진 말씀처럼 태어날 아이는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구원의 길을 조용히 열어가고 계셨다. 길이 준비되고 사람이 세워지고 때가 다가오고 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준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실 예수님을 향하고 있었다.